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회화 작업을 하고 있는 남동호입니다. 네, 저는 회화 작업 중에서도 주로 이제 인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인물과 그 인물에 얽힌 이야기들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결국은 인물이 갖고 있는 어떤 특성도 있겠지만 그 인물이 살아가는 공간들, 그곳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제 주 작품 주제로 삼고 있죠. 최근에는 지역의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어요. 제가 성남에서 살다 보니까 성남 이야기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해오고 있고요. 소제목으로 붙이자면 성남에서 살아가기라고 하고 있습니다. 성남의 이야기를 쭉 전개하면서 느끼는 것은 결국은 이 성남의 이야기가 우리 전체, 우리 뭐 한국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동시대인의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화려하진 않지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골목길에서 볼 수 있는 아저씨의 모습도 등장하고요. 또 아줌마도 등장하고 할머니도 등장하고 할아버지도 등장하고, 그 할아버지들이 아줌마들이 살고 있는 그 공간과 이야기들을 추려보면 결국은 우리 이야기가 됩니다. 결국은 저는 인간의 모습과 그들이 살아가는 공간을 통해서 저희들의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성남의 이야기를 쭉 늘어놓다 보니 성남이 최근에 많은 물론 한국에서 다른 도시도 그랬지만 최근에 재개발 사업도 하고 또 본도심과 또 신도시에서 나오는 이견도 있고요. 이런 사회적인 문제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결국은 요즘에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부동산 문제며 사회적 이슈들이 많은데요. 그런 모든 이야기들이 성남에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이 사람들의 이야기와 골목길의 이야기들을 정리해 보면 결국은 또 우리가 겪고 있는, 우리 한국이 겪고 있는 어떤 당면 과제일 수도 있고, 크게 보면 또 좁혀 보면 나와 내 친척과 내 가족의 이야기이기도 해요. 그런 가족들의 이야기를 담고 우리 공간의 이야기를 담으면서 제가 관객들에게 또는 제게 묻고 싶은 얘기는 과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철학적인 질문도 있겠지만, 또는 제 작품을 보면서 관객들은 아, 저거 우리 어머니의 모습 같네, 아, 또 저 모습은 예전에 나의 흐릿한 기억 속의 이야기네 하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잊고 지냈던 소중한 기억들도 반추해보고 또 내 이야기도 정리해보고, 저 또한 이 작업을 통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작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이야기고 또 우리가 궁금해하는 가족들의 이야기고, 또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나를 반추해보고 반성해보고 또 미래도 계획해보고 또 과거도 회상하는 그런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전시에서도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싶었던 거고요. 제가 한 10여 년 동안 계속해왔던 성남의 이야기가 오늘 이 전시에서는 좀 더 진지하게 다뤄보고자 했습니다. 먼저 올해가 광주대단지 성남 민권운동 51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먼저 성남시 축하드리고요. 저도 성남 시민으로서 자축을 합니다. 51년여 전에 이곳에서 척박한 땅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삶을 시작을 했죠. 도시로서의 기반 환경이 전혀 만들어지지 않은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 우리 민초들의, 우리 일반 시민들의 삶이 시작이 됐어요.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하게 살아와서 지금 현재 우리 성남의 현재를 만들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은 시간이 지났으니까 과거의 이야기로 회상하면서 쉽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광주대단지 사건이 일어나던 당시에는 이곳에서의 삶을 들어보면 굉장히 처절하고 또 힘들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쟁취해내고 또 이곳에서 삶을 일궈낸 우리의 아버지, 우리 어머니 세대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저희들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반추해 봅니다. 이번에 출품하게 된 작품들은 제가 그동안 쭉 늘어 놓았던 성남의 이야기들을 정리하고 또 담아서 새롭게 작품을 선보였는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아주 흑백 사진의 어떤 인물들도 있고, 또 지금 현재 아직까지 본도심에 남아있는, 이제 조금 있으면 도시 개발로 인해서 아마 아파트로 들어오거나 기타 다른 모양으로 나오겠죠. 지금 현재 80년대, 70년대 지어진 저 적벽돌의 독특한 형태의 건축 구조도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제가 한 10여 년 동안 이 성남의 이야기들, 특히 도시 재개발로 인해서 본도심에 지금은 있지만 앞으로 사라지게 될 저 골목길도 제 어린 시절의 추억도 담겨 있지만 또 여러분들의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스케치하고 정리한 작업들을 오늘 모아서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인물에 갖고 있는 역사성도 있겠지만 여기 등장하는 인물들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골목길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의 모습, 또 우리 가족들의 모습입니다. 이런 51년 전에 이곳에서 삶의 터전을 일구었던 분들은 지금 살아계시기도 하겠지만 또 돌아가시기도 했을 거고 그 자손들이 아마 이곳에서 살고 계실 거예요. 50여 년 전으로 되돌리면 성남뿐만이 아니라 아마 대한민국의 기본적으로 모든 도시들이 이렇게 아주 쾌적한 환경으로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우리 한국이 이렇게 고도 성장하게 된 것은 최근의 일이고, 사실은 우리 어린 유년 시절로만 돌아가 봐도 굉장히 어려웠던 시절들이 많죠. 성남이라는 곳이 그러한 곳들을 아주 잘 보여주는 단면이 가장 잘 보여주는 어떤 대표적인 도시가 성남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 이야기들을 이번 51주년 민권운동을 중심으로 해서 모아서 한자리에서 이제 전시를 하게 돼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제 작품을 보시고 우리 성남의 역사도 반추해보고 또 이 기억들도 회상을 해보고, 또 제가 말하는 것은 이 모습으로 51년 전의 모습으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우리 앞으로의 미래의 성남의 모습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어떨까라는 마음으로 작품을 했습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서 성남의 정체성을 한번 다시 생각해보고 또 작게는 나의 가족의 이야기도 한번 생각해보면서 우리가 삶의 진지한 모습이 무엇일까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광주 민권운동은 여러 가지 방향에서 접근해 볼 수 있겠죠. 학자들이 보는 시각도 있을 것이고 또 정치인들이 바라보는 시각도 있을 것이고 언론에서 바라보는 시각도 있을 겁니다. 저는 순수하게 제 개인적인 작가적인 시각으로 바라다보고 이번 전시를 준비한 거고요. 광주 민권운동은 저는 그렇습니다. 결국은 이 광주 민권운동의 중심에는 제 작품에 등장하는 또는 여러분들과 함께 살고 있는 우리 가족들의 이야기일 텐데, 다른 거는 다 제쳐놓고라도 결국은 살기 위해서 또는 내 가족을 위해서 그 당시 51년 전에 우리 민초들이 항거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합니다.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를 계산했다면 아마 그렇게 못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정치적인 환경이 그렇게 녹록치 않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자식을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항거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쟁취한 운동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그로 인해서 그 척박한 아무것도 갖춰져 있지 않은 산비탈에 나무만 깎아낸 척박한 환경에서도 내 아들과 내 딸과 내 아버지를 위해서 열심히 살아갔던 그 민초들의 이야기를 저는 담고 싶었고요. 이 민초들의 이야기는 거창하지 않아요. 아주 단순하고 어떻게 보면 심플하죠. 왜? 나의 삶이고 내가 살아야 될 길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커다란 사건이 지금 이렇게 재조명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바라다 보는 작품으로서의 시각도 거창한 정치적인 문제가 아닌 우리 삶의 이야기의 진솔한 이야기, 그 당시에 이렇게 진실하게 살아갔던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 세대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의 이런 풍요를 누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광주 민권운동 51주년을 맞이하여 51년 전에 그분들이 이루었던 그런 의미, 역사적인 의미도 되새겨 보야 되겠지만, 특히 지금 우리가 우리 그 부모님 세대에서 물려주신 그 성실함과 또 역동적인 삶의 자세로 우리가 앞으로 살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을 제가 작품을 통해서 좀 그려보고 싶었고요. 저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일부 저의 가족도 있습니다. 우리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옆 동네 아저씨도 있고 또 흐릿한 기억 속의 인물들도 있고, 이런 성남에 잊혀졌던 50여 년 전의 이야기를 우리 보는 관객들이 한번 회상해보고 이 인물과 여기 숨겨진 골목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50여 년 전의 과거도 돌아보고, 사실은 70년대에 우리 대한민국은 참 못 살고 가난했던 나라였죠. 그리고 어떻게 살아보자고 모두 다 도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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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서 성남이 만들어진 겁니다. 결국은 성남의 이야기는 우리의 근대화, 현대화의 이야기가 아닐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자, 앞으로 이 성남이 지금 본도심과 이 신도시가 분당 신도시, 판교 신도시, 또 본도심이 조화롭게 발전하기를 희망하면서 오늘 저는 이 작품을 담아보고 이야기하고 정리했습니다. 예, 이번 전시에 출품하게 된 제 작품을 글쎄요, 조금은 쉽게 편안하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랄까? 제가 생각해 보건대 제 작품에는 복선이 깔려 있거나 이런 부분은 배제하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등장하는 우리 인물들은 결국은 나일 수도 있고 우리 누님일 수도 있고 우리 형일 수도 있고 동생일 수도 있고 또 우리 삼촌일 수도 있고, 일단은 여러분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인물을 감상해 보시면 되고요. 흑백이 갖는 시간적인 의미도 마찬가지죠. 우리 집에 누구나가 한 장쯤은 있는 흑백 사진이 아마 한두 장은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어느 집이든지. 그런 흑백 사진을 보면 굉장히 묘한 시간의 흐름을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 작품의 흑백 톤의 이미지들은 그런 식으로 느껴주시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여기 등장하는 이 골목길들은 아직까지는 남아있는 성남의 어떤 건축적인 어떤 요소죠. 70, 80년대 대단위로 지어진 저 건축 재료들, 적벽돌이 갖는 묘한 뉘앙스, 이미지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사라지게 될, 재건축을 통해서 사라지게 될 저런 좁은 골목들도 묘한 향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향수도 느껴보시고, 또 인물들이 갖고 있는 편안한 이런 이미지들도 보시면서 성남의 과거를 회상해 보시고, 또는 이런 이미지들이 앞으로 성남의 미래에 걸음이 되지 않을까, 이런 편안한 마음으로 제 작품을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